네, 대구 북구 이슬람 사원 신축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사원 공사장 입구에서 이슬람문화에서 금기시하는 돼지고기를 구워 먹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앞서 공사장 주변에는 고사상에 쓰는 돼지머리까지 놔뒀는데 건축주와 주민 간 갈등의 골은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김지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점심시간, 대구 주택가 골목에 주민들이 연말 큰잔치라는 모임을 열고 있습니다. 음식은 50kg가량의 통돼지를 굽는 돼지고기 바비큐입니다. 돼지고기를 굽는 연기와 냄새가 골목에 가득 찹니다. 모임이 열린 곳은 이슬람 사원 신축 공사장 인근. 이 공사장 주변에는 일부 주민들이 고사를 지낼 때 쓰는 돼지머리와 족발을 걸어놓기도 했습니다. 돼지고기를 금기시하는 이슬람 교인을 자극해 이슬람 사원 건립을 중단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왜 하필이면 기도처소 근처에 있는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냐고? 그러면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왜 주택가 밀집 지역 한가운데다가 사원을 지어요?
한 대학생은 돼지고기가 아닌 대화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내용의 대자보를 붙이려다 주민과 말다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국민의 고통을 안단 말이야. 살아봤어? 살아봤어?
이슬람 사원 건립을 두고 2년째 이어진 갈등의 골은 지난 9월 공사가 적법하다는 대법원 판결이 난 이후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주민 2명은 건축공사 방해 혐의로, 이슬람 유학생은 주민 폭행 혐의로 각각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문화적인 차이, 종교적 차이를 이해하지 못한 채 단순하게 역차별 당하고 있다라고 이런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차별적이고.
국가인권위원회는 지자체가 갈등 해결에 나서야 한다고 밝혔지만 관할구청은 난감하다는 입장입니다. KBS 뉴스 김지홍입니다.